우리의 풀뿌리 민주주의, 주민자치, 소통과 공감, 섬김과 배려, 48만 은평구민과 함께해온 은평구의회의 역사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기록해야 할 소중한 자산이자 나아갈 미래입니다. 은평구민과 함께한 30년, 그리고 함께 나아갈 100년을 위하여 우리는 오늘 또 한 번의 대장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은평구의회의 지난 30년의 역사에서 희망찬 100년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지방의회 구의원이라는 것은 내가 처음 경험을 해가지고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시하는데 맨 처음에 의원 당선돼가지고 들어가 보니 참 착잡하더라고요. 어떤 일을 해서 주민한테 무엇을 영향까지 있게 잘해주면 되겠는가 하는데 들어가 보니 해본 경험은 없고 처음 들어가서 보니 막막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이 30년 전 처음 시작할 때는 더 어려웠던 점이 많습니다. 일대 때에는 지금에 있는 조례 0에서부터 다 만든 거죠. 조례 전반을 그때의 그 일대 때에 지방의회에서 의결해가지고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의회의 그 장소라든지 환경, 구성 인원, 사무국 이러한 모든 면에서 처음 시작하는 거가 되니까 새롭고 모르는 게 이제 거의 전반이고 무에서 유를 시작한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익히면서 이렇게 일을 했죠.
지역에 댕기면 여론을 듣고 또 지역 판단을 잘 알아서 그런 구석구석에 주민이 편리하게 살 수 있는 지역에 발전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지 못한 것이 굉장히 아쉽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수양관 골짜기에서 장마 때 물이 넘쳐 흘러 내려와 가지고 길로 쏟아져 내려오는 바람에 하속으로 내려가질 못해서 물이 차가지고 엄청나게 난리가 난 일이 있었어요. 막혀 있는 곳을 뚫는다고 들어갔다가 여기까지 물에 잠겨가지고 한번 혼난 일이 있는데, 그 당시에 그 주민들이 굉장히 혼이 났죠. 주민들이 혼났지 저는 모르고 <laughs> 좀 정신을 조금 잃은 거죠. 그래서 그 주민들이 꺼내느라고 잡아당기느라고 좀 혼이 난 거죠. 그때 갈 뻔한 거죠. 이제. 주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겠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주민들하고 좀 더 밀착하게 정으로 접근해가는 그러한 형태의 의정활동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개천에다가 무슨 예산을 이렇게 많이 지원해야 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인식을 잘 못하는 주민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죠.
불광천. 불광천이 그때는 아주 시작 단계라 굉장히 신경 써서 저희들이 수시로 나가고, 불광천에 그때 당시에는 처음이라 냄새가 많이 났고, 또 조금 시설을 해놔도 그래도 냄새가 많고, 또 운동기구도 별로 없고.
이 사업에 열중을 했고 많은 예산을 투자해서 한강까지 계속 연이어지는 이 불광천을 개발해서 건강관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뚝심 있게 밀은 결과 지금은 너무너무 많은 우리 구민들이 이용을 하고 있고, 우리 은평구뿐만 아니고 다른 지역의 관광객까지 하루에 수십만 명이 이용을 하는 걸 보고 아, 참으로 참 그 당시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의원의 역할은 주민을 대표하는 기관이고 은평 구민과 관련된 어떠한 일이든 간에 의원들이 나서서 해야 되고 또 그분들의 그 가려운 곳을 긁어주고 힘이 되고 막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것이 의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저는 우리 의원님들한테 얘기하는 것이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주민의 삶과 또 서울 시민의 삶과 직결되는 일에 대해서는 나서야 된다. 그리고 할 말을 해야 된다. 그러므로 해서 세상이 바뀐다. 그래서 우리 의원님들이 다 같이 저와 똑같은 생각으로 주민과 서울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그런 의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7대 들어서면서 제가 의장에 당선된 이후에 청렴도 부분에 있어서 많이 다운이 돼 있었어요. 구청도 그렇고 의회도 그렇고 항상 청렴도가 2년에 한 번씩 하는데 의회 같은 경우에는 평가 좋지 않나 이런 의견들이 있어서 저는 그것을 시정해 보고자 처음부터 아예 뭐 각오를 했다고 할까요? 그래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청렴 실천 선서. 우리는 은평구의회 의원으로서 청렴한 의정 활동을 통해 주민의 복리 증진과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할 것을 50만 국민 앞에 다짐하면서 선서한다.
청렴도 그 강사를, 유능하신 강사를 불러와서 교육도 받고 또 청렴도에 관련한 세미나도 하고 또 토론도 하고 전국 69개 지방자치에서 3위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모든 의원들과 직원들이 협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좋은 실적이 나오지 않았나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의장 임기가 사실 짧아요. 모든 의장님들께서 그렇지만 큰 어떤 정책 사업을 펼치기에는 어려움이 좀 있었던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은평구가 베드타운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구의 의장으로서 그걸 전부 다 끌고 나가지 못했지만, 잘 아시다시피 수색역세권 개발 같은 경우 상암 DMC 쪽에 이제 뭐 I3, 4, 5로 해서 안 풀렸던 부분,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추진이 되고 있어서 뭐 그때 당시에 어떤 역할을 해서 그걸 확 풀어내지 못했지만, 아, 그때 그래도 우리들이 했던 것들이 참 잘했다, 이런 기억이 좀 남습니다.
은평구 개원 이래 최초 여성 의장으로 당선되면서 그 영광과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출석의원 과반수를 득표한 이연옥 의원이 서울특별시 은평구의회 제8대 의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너무 좋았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좋았죠. 그러면서도 좋은 거는 또 잠시 여성 뽑아놨는데 그렇지 그런 소리 안 들으려고 과연 여성을 뽑아놓으니까 잘하는구나 진짜 나름대로 열심히 고민하고 노력했습니다. 책임감에 또 어깨가 많이 무거웠고요. 또 다음에 다른 여성 의장이 생기더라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먼저 앞섰습니다.
이것은 비단 은평구 의장으로서가 아닌 은평구민 한 사람으로서 살아온 삶의 기록이자 은평구 의회의 살아있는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시간을 영원히 기록하려 합니다.
여태까지 이제 선배님들이 잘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그 30년의 세월이 이렇게 흘러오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이제 후배 의원 입장에서는 선배님들이 이제 잘한 거를 더 잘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역사는 항상 20년, 30년 후에 후배님들이 들어왔을 때 평가는 그때 가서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는 그 나무를 우리 후배 의원들이 잘 다듬어 갖고 진짜 큰 대들보가 설 수 있는 의회로 만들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당신을 기억하려 합니다. 그리고 달라진 은평구 의회를 또 한 번 기대합니다. 48만 은평구민의 삶을 대변하는 민생정치의 중심, 은평구 의회. 은평구 의회의 역사는 구민의 삶이자 성장과 변화의 역사였습니다. 은평구 의회의 눈은 더 먼 곳을 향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그래서 더 눈부실 겁니다. 은평구민과 함께한 30년, 그리고 함께 나아갈 100년. 아름다운 여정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